특별한 할인 분양으로 뜨겁게 떠오르고 있는 현장. 바로 판교 디오르나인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 지상 십 층 총 백사십사 실, 하이엔드 주거형 오피스텔입니다. 원분양가의 최대 삼십오 퍼센트 할인을 시작했으며 전평형 팔십사 제곱미터 스물다섯 평 마지막 선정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디오르나인 현장 바로 앞 서분당 아이씨를 통해 용인서울고속도로를 이용하여 보다 빠른 판교테크노밸리 및 서울 방면 출퇴근이 쉽고 빠릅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다녀야 할 반디유치원, 대장초등학교와 대장중학교가 가까이 있어 도보통학이 가능하기에 너무 좋습니다. 주변 아파트 대비 할인가 적용, 최저 팔억대부터 즉시 입주 가능하기에 빠른 소진이 예상되오니 대표번호로 상담 예약 연락 접수 후 영상 시청을 추천드립니다. 디오르나인에서 판교역과 테크노밸리는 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하고 케이티엑스 판교역을 이용하여 서울과 지방 어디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현대백화점과 롯데백화점, 대형마트와 서울대병원 등 차량으로 이십 분 이내 이동이 가능한 지역적 입지가 뛰어난 곳이라 좋습니다. 또한 신분당선과 분당선 미금역이 버스로 십 분대 이동, 환승을 통하여 강남 이십 분대 출퇴근 또한 장점이라 생각됩니다. 판교의 억대급 할인으로 십억 미만으로 입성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금 스케줄 및 혜택받는 호실 안내는 꼭 예약을 통한 고객에게만 기회가 부여됩니다. 샘플 유니트 현장 영상 잠시 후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잠시 일시정지 후 예약하신 뒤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부 안내는 제가 안내드릴게요. 현관 입구 들어서자마자 바로 좌측으로 고급 팬트리 시스템장과 세탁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 쪽으로도 바로 연결되어 있어서 좋습니다. 채광이 좋은 따뜻한 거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아울러 럭셔리한 주방은 세계적인 디자이너 마크 세들러의 디자인으로 유로모빌을 채택하였습니다. 자, 다음은 안방을 소개하겠습니다. 역시나 채광도 좋고 view도 좋은 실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안방 욕실은 독립적 특화 공간을 제공하여 보다 깔끔하게 이용 가능하십니다. 파우더룸 공간은 세면대와 함께 적용시켜 세안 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며 아래 수납 공간을 제공하였습니다.
드레스룸 또한 고급 시스템 가구 적용하여 다양한 패션 아이템을 보관하시기에 손색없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옷, 가방, 액세서리 등 귀중품 등을 수납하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프라이빗 샤워실은 깔끔하게 이용 가능한 개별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비데 설치와 상부 수납시설, 독립도어 설치까지 완벽한 공간을 구현하였네요. 같은 공간이라도 세심한 설계가 돋보이는 부부 욕실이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고급 블랙 무광 수전시설과 욕조가 호텔 욕실 부럽지 않은 모습입니다. 침실 세 번째 방 또한 채광이 우수하고 붙박이장이 제공되오며 문을 열었을 때 조명을 들어오게 설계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편리합니다.
오늘은 성남 판교 대장동 파격 할인 분양을 시작한 판교 디오르나인에 대해 소개하였는데요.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관심 있는 분은 홍보관 방문 예약 접수를 받고 있으니 예약하시고 임장 한번 나와보시기 바랍니다. 부동산은 타이밍입니다. 판교 대장동 할인 적용 팔억대부터 선점할 수 있는 기회 이번에도 놓치신다면 또 그때 할 걸 그랬나 되풀이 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